안녕하세요. 한국석유 주주 여러분. 최근에 주가가 하락해서 우리 주주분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 다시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천만 다행입니다. 사실 중동 지역에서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죠. 하지만 주가가 계속해서 급락해서 우리 주주분들 정말 많이 당황하셨을 거예요. 아니, 상황이 안 좋아지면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기대감으로 이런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불과 며칠 만에 이렇게 주가가 큰 급락하니까 손실도 손실이지만 심리적으로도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다행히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매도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사실 한국석유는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 제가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무조건 파셔라. 유가 관련주 고점 이렇게 대응하셔라. 2주 전입니다. 2주 전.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계속해서 주가가 급락했어요. 불과 3, 4일 만에 30% 이상씩 하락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고점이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린 건 제가 어그로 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드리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 여러분들의 돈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하락할 것 같으니까 팔아서 손실 보시지 마시라고 여러분들 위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하도 손실을 많이 보시니까 도움 드리려고, 여러분들 수익 나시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또 다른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는 포스코 DX를 아침에 시장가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조건 수익 난다. 1200분이 보셨어요. 이날 장 끝나고 올린 영상인데 정말 다음날 아침부터 이틀 연속 급등했죠. 이날 시가 42,500원부터 현재 49,950원까지 이틀 만에 15% 정도의 수익이 난 겁니다. 아까 영상을 보신 1,400분이 저와 함께 하셔서 이틀 만에 15%의 수익을 거두셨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한국 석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요. 자, 이 부근에서는 고점입니다. 고점. 여러분들 매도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매도. 오늘 아침에 유가 확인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80달러 부근입니다. 정확히 80.44. 중동에서 문제가 터졌을 때 유가가 100달러에 갈 거라는 기대감에 한국 석유 같은 유가 관련주들이 상승을 한 거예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럴 확률이 낮다고 생각이 돼서 여기에서 고점이니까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현재 유가 80달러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주가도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많겠죠. 한국 석유 유가 관련주예요. 유가가 상승해야 올라가는 주식입니다. 그런데 지금 유가가 하락해 있다. 그럼 앞으로 너무나도 뻔한 거죠. 주가 하락은 어떻게 보면 기정사실입니다. 기정사실. 다만 지금 왜 하락을 안 하고 있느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세력들이 아직 물량을 덜 팔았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다 팔아야 세력들의 관리가 없어지면서 주가가 본격적으로 하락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거기까지는 생각 못 하시고 주가가 안 빠지고 잘 버티고 있으니까 괜찮네 괜찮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점, 유가 관련주이기 때문에 유가와 밀접하게 반응한다. 이 점을 꼭 기억하시고요. 기회 줄 때 파셔야 됩니다. 기회 줄 때. 나중에 내려와서 15층에 물려 있어요, 16층에 있어요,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줄 때 파셔라. 줄 때. 기회 줄 때. 하지만 아직 우리 초보분들은 경험이 많지 않아서 어디에 파셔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매도 타점이 오면 여러분들께 매도하시라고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신호 문자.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신호 문자 신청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한국석유라고 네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신호 문자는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한국석유에서 손실 없이 가급적 수익으로 빠져나오시고 손실 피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무조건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